자, 이번에 평면 벡터의 내적, 두 평면 벡터의 내적의 뜻을 알고 이를 구할 수 있다. 그림에서처럼 썰매를 뒤에서 손으로 미는 거와 줄을 달아서 어깨에 메고 끄는 거, 이렇게 힘을 어느 방향으로 가하는지에 따라서 그 물건이 움직이는 속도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평면 위에 한 점 O와 0벡터가 아닌 두 평면 벡터 A벡터와 B벡터에 대해서 A벡터가 OA벡터, B벡터가 OB벡터 되도록 AB를 잡았을 때 각 AOB를 세타라고 잡으면 A벡터와 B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수 있겠죠. 0벡터가 아닌 두 평면 벡터 AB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AB의 내적을 우리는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각이 0에서 90도 사이라면 이런 예각이 될 거고, 90에서 180 사이라면 이런 둔각이 되겠죠. 이때 A 내적, A 벡터 내적 B 벡터는 A 벡터의 크기와 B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를 곱한 값입니다. 여기서 B 벡터의 크기의 코사인 세타 값은 이 직각삼각형이라고 뒀을 때 밑변의 길이와 같죠. 이거와 A 벡터의 크기를 곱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힘을 이쪽 방향으로 주고 이쪽 방향으로 준다면 이쪽 방향으로 주는 거와 주는 힘과 이만큼 해당되는 힘이 동시에 작용한다는 얘기겠죠. 반면 90과 180 사이에 있는 세타라면 이쪽 방향으로 가는 힘과 이쪽 방향으로 가는 힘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근데 B벡터는 90이 넘기 때문에 180에서 세타를 뺀 값, 여기를 의미하죠. 그걸 이용해서 여기 값을 구할 수 있고, 여기 값이 방향이 반대이므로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 벡터가 0벡터 혹은 B 벡터가 0벡터일 때는 내적이 0으로 정해진다. 그래서 위에 있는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여기서 참고할 사항이 이게 중요한데, A 벡터와 B 벡터 같다면 코사인 세타는 1이고 A 벡터 내적 A 벡터, 같은 벡터를 내적한다면 A 벡터 크기 A 벡터 크기 코사인 세타. 근데 코사인 세타가 1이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A 벡터의 크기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거와 이거는 같다. 1번 문제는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A 벡터의 크기, B 벡터의 크기, 코사인 45도가 되겠죠. 45도는 2분의 루트 2고 A 벡터의 크기 3 루트 2, B 벡터의 크기 2, 2 루트 2니까 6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2번은 여러분이 한번 해볼게요. 성분으로 나타낸 평면 벡터의 내적. 평면 벡터의 내적의 성분을 나타내보자. 두 평면 벡터 OA 벡터, OB 벡터가 있을 때 OA 벡터를 A 벡터, OB 벡터를 B 벡터라고 하죠. 이때 그림에서처럼 OA 벡터의 OA에 B점에 수선의 발을 그어서 H라고 하고 BH는 OB 코사인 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리고 AH는 OA 마이너스 OH, OA에서 OB 코사인 세타를 뺀 거와 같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죠. BH는 OB 사인 세타이고 AH는 OA 마이너스 OB 코사인 세타이므로 그걸 정리해주면 아래식처럼 나오고, 이때 A, B 벡터의 제곱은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의 제곱, OA, OB는 각각 이렇게 나오니까 아래처럼 정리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 A 벡터와 B 벡터를 내적한다는 얘기는 각각의 성분의 x좌표와 y좌표에 있는 값을 곱해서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A 벡터와 B 벡터가 각각의 성분으로 나온다면 A 벡터의 내적과 B 벡터의 내적은 2 곱하기 3 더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1 해서 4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2번은 여러분이 한번 해볼게요.
평면 벡터의 내적의 성질을 알아보자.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B 벡터 내적 A 벡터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A 벡터의 B 벡터 더하기 C 벡터의 내적은 이렇게 전개하는 것과 같이 A 벡터 내적 B 벡터, A 벡터 내적 C 벡터를 더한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뒤쪽에 있어도 성립합니다. 그리고 K배가 되어 있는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A, B 벡터를 내적하고 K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교환, 분배 법칙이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예제 1번. 우리는 여기서 증명을 하겠지만 이게 하나의 공식으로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A, B 벡터의 내적의 제곱은 각각의 내적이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전개 해주고 A 벡터 내적, A, B 벡터 내적, B, A 벡터 내적, B, B 벡터 내적. 각각의 내적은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크기의 제곱과 같습니다. 크기의 제곱. 그리고 A, B 벡터 내적이나 B, A 벡터 내적은 같은 거니까 2, A, B 벡터 내적입니다. 4번은 1번을 보면서 한번 직접 해볼게요. 예제 2번. A, B 벡터의 내적을 구하시오. A 더하기 B의 전체 제곱, 크기의 제곱을 하면 위에서 얘기한 것 같이 이런 공식이 됩니다. 그때 A 벡터 알려줬죠? B 벡터 알려줬죠? A, B 벡터 내적만 모르죠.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A, B 벡터 내적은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A 벡터 더하기 2B 벡터의 크기는 크기를 구할 땐 제곱을 하면 공식에 의해서 편하죠. 각각의 크기의 제곱을 한 후에 가운데는 내적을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놓고 보니까 A 벡터는 1, A, B 벡터는 위에서 구했죠. 2 곱하기 4, B 벡터는 2니까 4 곱하기 4. 그래서 25라는 걸 알 수 있고, 제곱을 했으므로 루트를 지워서 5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3번도 같은 방법으로, 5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고 6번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의 크기, A 벡터와 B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해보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적 성질의 공식에 의해서 코사인 세타만 두고 다 넘기면 이렇게 쓸 수 있죠. 근데 성분에 의해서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A1, B1 더하기 A2, B2, A 벡터의 크기는 각각 성분의 제곱의 합의 루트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0보다 작던 크든 상관없죠. 마이너스만 붙는다는 거. 마이너스는 코사인에 의해서 생긴다는 것도 우리가 실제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식이 만들어지죠. 예제 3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A와 B 벡터를 성분을 알고 각의 크기를 구하시오. 우리가 A, B 벡터의 내적은 5니까 0보다 크죠. 양수입니다. 각각의 성분의 제곱의 합의 루트, 각각의 성분의 곱의 합 공식이죠. 대입을 해서 공식을 계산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2분의 루트 2이면 세타는 45도, 4분의 파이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7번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평면 벡터의 수직 조건과 평행 조건. 우리가 수직은 기호로 이렇게 쓰고요. 그때 수직은 여기가 90도이기 때문에 코사인 90이라는 내적 공식에 코사인 90을 대입할 텐데 코사인 90은 뭐죠? 0이죠. 그래서 0이 나옵니다. 평행하다면 두 벡터가 이렇게 방향이 같던가 이렇게 방향이 다르겠죠. 평행하다면. 그러면 두 벡터가 평행했을 때 이렇게 되면은 각도는 0도입니다. 이렇게 하면 180도죠. 코사인 0도는 뭐죠? 코사인 0도는 1. 그래서 내적을 하면 각각의 크기의 곱입니다. 그리고 180도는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을 붙인 각각의 크기의 곱. 그래서 평행하다면 기호는 이렇게 쓰고 우리의 A와 B의 벡터의 내적은 플러스 마이너스 각각의 벡터의 크기의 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A, B 벡터, A 벡터와 B 벡터는 각각의 성분을 곱하면 0이죠. 그러니까 수직이라는 걸 알 수 있고 A, C 벡터는 0이 아니죠. 0이 아니고 크기 A 벡터의 크기와 C 벡터의 크기의 곱은 그냥 내적을 한 거와 같죠. 그러므로 이거는 평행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8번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 벡터와 수직이고 크기가 2 루트 5인 벡터 B를 모두 구하시오. B 벡터의 성분을 x, y라고 하면 두 벡터 A, B가 서로 수직이므로 내적을 하면 0이겠죠? 실제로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B 벡터의 크기는 2 루트 5니까 B 벡터의 크기의 제곱은 20. 다시 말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0. 이 두 식을 연립하면 4,2 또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그래서 B 벡터가 두 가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9번은 여러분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